안녕하십니까. 대성회계법인의 이경원 회계사고요. 결산 검토를 어떻게 해야 하느냐에 대한 주제로 어, 네 번째죠, 지금? 네, 네 번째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계속 자산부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렸고, 중요한 건 다섯, 다섯 번째로 뺄게요. 네, 지금 네 번째 시간은 손익계산서 잠깐 얘기를 하고 가겠습니다. 제가 처음에 좀 말씀을 드렸는데, 지금 현재 이게 많은 감사들은, 회계감사들은 자산부채 위주의 재무상태표 접근법이라는 표현을 쓰는 분들도 계시던데, 결국 자산부채가 맞으면 손익도 맞기 때문에 자산부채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. 사실 손익, 그 하나하나의 손익 계정이 맞는지 검토하는 건 너무 어려운 거고 사실 어떻게 보면 불가능하겠죠. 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산부채 접근법, 뭐 효율성 문제 때문에 그런 접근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, 네. 그래서 사실 뭐 결산 검토도 당연히 할 수 있는 거, 네. 자산부채가 맞는지 확인하는 작업 위주로 결산 검토가 이루어져야 되는데요. 그렇다고 손익계산서, 근데 사실은 우리 대표님들이나 윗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손익이겠죠. 저 손익 한 줄. <laughs> 네. 그러면서 손익이 왜 이래? 위에 이건 뭐야? 뭐 이렇게 문의를 하실 겁니다. 예. 뭐 중소기업에서 재무상태표 보면서 이건 뭐야 저건 뭐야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예. 손익 보고 위에 밑에 손익 보고 위에 어, 이건 뭐야? <laughs> 매출이 왜 이래요? 매출이 이거 아닌데? 뭐 이렇게 하실 겁니다. 그래서 이 손익에 대한 검토도 뭐 간단하게나마 좀 해야 되는데, 보통 뭐 많이 물어보죠. 우리 감사 가면, 오, 작년에는 일억이었는데 왜 올해는 이억이에요? 오, 너무 증가율이 왜 이렇게 커요? 네, 전기 대비 증감을 많이 보게 됩니다. 네, 뭐 그건 당연하겠죠. 일반적인 형태였다면 크게, 매출도 비슷하면 크게 변동이 안 될 테니까. 그래서 보통은 전기와 당기를 비교해 가면서 보게 됩니다. 그래서 뭐 우리도 결산 검토할 때도 그렇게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은데요. 결국 전기 금액과 당기 금액, 손익계산서를 쭉 보면서 크게 차이 나는 거가 있으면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는 방법이, 예, 검토 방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결국 그러면서 뭘 봐야 되느냐? 지금 말씀드렸듯이 크게 전기와 차이가 나는 부분들 볼 수 있을 거고요. 그럼 작년에는 없었는데 올해 새로운 계정이 생겼어. 내지는 작년엔 계정이 있었는데 올해는 빵이야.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참 우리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좀 뭐 계정 과목도 이렇게 딱 확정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회계 처리하는 사람이 달라지면 네, 계정 과목을 바꿔요. 네, 뭐 소모품비 쓰다가 수선비 쓰다가 뭐 이거는 좀 양반이죠. 소모품비 쓰다가, 소모품비 쓰다가 사무용품비 쓰다가. 예. <laughs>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? 그 다음에 복리후생비 좀 많이 하죠. 사 대 보험에 대해서 보험료로 처리할 것이냐, 복리후생비를 처리할 것이냐. 어, 작년에 이렇게 처리하고 올해는 이렇게 처리하고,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는 이걸로 하다가 칠월부터는 이 계정으로 쓰고. 네. 검토하기 힘들잖아요. 네. 사실은 뭐 세법적으로 손익에 대한 구분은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손익만 중요하지. 근데 이제 회계 감사하는 입장에서는 좀 그 부분도 중요하고, 또한 그렇게 하면 검토를 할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일괄적인 회계 정책을 썼을 때 차이가 나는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해야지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가 있는 거지요. 그래서 뭐 사실은 결산 프로세스를 좀 뭐 확립하라는 얘기를 하고는 싶지만 뭐 중소기업에서는 <laughs> 예, 확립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면서 예, 전기하고 다른 계정 쓴 게 있는지 한번 좀 따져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담당자들이 이렇게 계정 과목을 좀 코드를 외워서 치시죠. 예, 외워서 치시다 보니 뭐 실수하는 경우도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또, 또 하나 팁을 드리시면, 뭐 저희도 감사하면서 계정 원장을 쭉 보면서 그 조교에 적혀 있는 금액들이 적, 어, 내용들이 적정한지를 좀 많이 보게 되는데요. 그 과정 속에서 매월 발생하는 비용들 있잖아요. 임차료, 뭐 사 대 보험, 뭐 급여, 뭐 이런 매월 유사한 금액들이 예, 발생하는 것들은 뭐 계정 원장을 출력해서 엑셀로 다운받아서 필터로 정리를 하면, 어, 매달 뭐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쭉 잘 있네. 어, 해당 계정으로 뭐 그렇게 체크를 하는 것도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손익계산서도 전기와 당기를 좀 비교해 가면서 어, 뭐 합리적인, 크게 변동한 게 합리적인 이유가 있는지, 계정 과목은 적절히 잘 처리가 됐는지, 매월 발생한 비용은 예, 일, 십이 개월 동안 잘 계산이 되어 있는지 체크를 하시면 네, 손익계산서상의 금액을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네, 손익계산서에 대한 말, 말씀을 드렸고요. 네, 다음에 다섯 번째로 그, 어, 우리 채권 채무 아, 정답을 찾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네, 다음번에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